오세훈 시장의 민주당 하명 기소 주장은 사법을 정치 방패로 삼는 무책임한 망언입니다. 법정에서 다뤄야 할 사안을 정치 탓으로 돌리는 매우 부적절한 선동입니다. 이번 기소는 특정 정당의 정치적 요구가 아니라 여론조사 비용 대납이라는 구체적 혐의, 자금 흐름, 관련자 진술, 물적 증거를 토대로 특검이 법률에 따라 내린 사법적 판단의 결과입니다. 법률 위반을 해명해야 할 당사자가 하명이라는 음모론으로 덮으려는 것은 사법에 대한 불신을 부추기고 자신의 책임을 호도하는 정치적 물타기에 불과합니다. 더욱 이번 기소를 한 특검은 여야 합의로 추천되고 법률에 따라 임명된 독립된 수사기구입니다. 특검의 기소를 특정 정당의 하명으로 왜곡하는 일은 국회가 만든 제도를 부정하는 주장입니다. 오세훈 시장이 지금 해야 할 일은 정치 공세가 아닙니다. 선거 과정에서 정치 자금과 여론조사 비용이 어떻게 쓰였는지 국민 앞에 명확하게 솔직하게 설명하는 일이 먼저입니다. 억울하다면 법정에서 증거로 다투면 될 일이지 정치적 피해자인 양 호도하며 여론전을 벌일 시간이 아닙니다. 민주당 분명히 밝힙니다. 오세훈 시장은 정치적 피해자 코스프레를 멈추고 의혹에 대한 책임 있는 설명과 진실에 대한 성실한 태도부터 내놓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공직자로서 책임 있는 자세일 것입니다.